우리 생명의 문이 열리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그 고난의 그 일주일이 끝이 나고 우리 죽음의 3일이 끝이 나고 약속하신 부활의 아침, 생명의 아침이 우리에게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크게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하시죠. 예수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복이에요. 우리가 죽음의 때를 못 지나갈 것 같은데 항상 고난의 그때 있으면, 근데 주님 약속대로 아침이 밝게 하시고 부활의 영광 우리에게 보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고난이 올 때 항상 기억해야 될 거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 고난이 지나면 반드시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회복의 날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가 이 부활의 아침, 우리가 오늘 묵상해야 될 말씀을, 우리가 함께 같이 묵상할 말씀은 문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문은 열고 닫는 거죠. 문은 열고 닫는 거예요. 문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나 이런 데 보면 문을 주제로 하는 게 많죠. 되게 특별해요. 어떤 아이들 애니메이션이나 뭐 아니면 어떤 영화 같은 데도 문, 굉장히 이게 상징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이쪽 세계에서 저쪽 세계, 뭐 몬스터 주식회사 아이들 애니메이션 보면 문을 통해서 이렇게 통로가 되죠. 이쪽 세계에서 저쪽 세계로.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보면 이쪽도 문을 통해서 이쪽 세계에서 저쪽 세계로 왔다 갔다 하죠. 문이라는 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문이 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냐면 문이 열려 있으면 뭐예요? 길이죠. 문이 열려 있는 건 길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다니는 일상적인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문이 닫혀 있으면요, 벽입니다. 되게 희한한 거예요. 문이라는 건 되게 희한한 거예요. 문은 열려 있으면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통로가 되는데 문을 닫으면 벽이 되는 거거든요. 아무도 사람들이 못 다니게 만드는 벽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은 굉장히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그 인생의 의미에 적용하면 문이 열려 있다는 건 뭐예요? 기회가 있다는 거죠. 내가 저쪽 세계로 들어가 정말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저쪽으로 갈 수 있는 찬스가 생겼다는 것이고, 문이 닫혀 있다는 거는요, 더 이상 기회가 없다는 거죠. 이걸 기독교에 그대로 대입하면 우리가 구원의 문이 열렸다는 건 뭐예요? 생명의 생명을 얻었다는 것이죠. 근데 문이 닫혔다는 건 뭐예요? 더 이상 이제 그 찬스를 잃어버리고 버림받았고 심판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가 문을 사용하는 방식 그대로입니다. 죽음과 삶에도 마찬가지죠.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뭐예요? 문이에요, 문. 무덤의 문은 죽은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죽은 후에 무덤의 문이 닫혔다는 건 두 가지가 의미가 있죠. 이제 거기에 들어간 자가, 죽은 자가 그 안에 들어갔다는 거고 다시는 그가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생명을 얻지 못한다는 게 끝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부활의 아침에 이 부활의 기쁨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무덤의 문이 열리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죽고 끝날 것 같은 인생이 문이 열려서 새로운 길이 열렸음을 선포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다 끝인 줄 알았던 문이 열리며 죽었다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이죠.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지난 3일은 죽음의 기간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도 같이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기독교의 비밀이 여기 있다 그랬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도 같이 죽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같이 죽으신 분만이 예수가 부활할 때 같이 부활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가장 큰 원리예요, 원리. 우리가 지난 3일 동안 힘들었던 이유가 뭡니까? 그 죽음이 내 죽음이 됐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그 죽음이 내 죽음이 아니었으면 내가 힘들 필요가 없죠. 구경만 하면 되니까. 근데 우리가 그렇게 그토록 힘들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나도 같이 그 길을 죽은 거거든요. 예수가 골고다 언덕을 오를 때 나도 같이 오른 거거든요. 예수가 정말 수치와 고통을 당할 때 나도 당한 거거든요. 그 마음의 고통이 주님과 이렇게 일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예수께서 부활하실 때 어떻게 해요? 우리도 부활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고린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첫 열매. 그러니까 우리 무화과나무를 보면 안다 그랬죠. 예수께서 무화과나무의 비밀을 깨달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뭐예요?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왜 봄철에 무화과나무 열매를 안 맺는 무화과나무를 보고 예수님께서 저주해서 말려버렸냐?
무화과나무는 여름에 열리는데, 근데 왜 여름에 열매 열리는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안 맺었다고 왜 예수님이 저주하셨냐는 거예요. 그냥 특이하다고 그랬죠. 근데 왜요? 무화과나무는 봄에 그 조그만 열매가 열려요. 이거를 보면 아, 이 나무는 여름에 나중에 열매가 열리겠구나 안 열리겠구나를 알 수 있어요. 근데 봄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 무화과나무는 여름에도 안 열려요. 그래서 파괴라 그래요. 그 무화과를 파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가끔 가서 쉬셨던 동네, 그 동네가 뭐예요? 벳바게라 그러죠. 벳바게. 벳바게 뭐예요? 파괴. 무화과 동네란 뜻이죠. 그 파괴, 열리는 그거예요. 그걸 보아서 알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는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보아서 우리도 뭐예요? 부활하는 약속을 받고 우리도 부활할 거라는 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부활하지 않으면 저주받은 인생이에요. 다. 우리에게 부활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보아, 아, 당연히 우리도 함께 이제 이 나무가 됐으니, 이 나무에 접붙임이 됐으니 우리도 다 부활할 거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그래서 기독교의 비밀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때 예수가 부활할 때 우리도 같이 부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 3일은 죽음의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께서 약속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의미가 뭐예요? 바로 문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 부활을 알리는 상징적인 의미가 죽음의 장소였던 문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오게 됐다는 거죠. 예수께서 죽으시던 날이 유대인의 안식일이 시작되는 저녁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의 하루의 개념은 언제 시작해요? 아침에 시작하죠. 근데 유대인의 하루의 시작은 언제 시작해요? 밤에 시작하죠. 저녁에 시작해요. 우리랑 좀 달라요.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이 금요일인데 유대인의 안식일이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금요일 저녁에 시작하는 거예요. 토요일 아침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금요일 저녁에 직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는 거예요. 보통 십자가형은 3일에서 뭐 길게는 뭐 4일, 5일까지도 매달아 놓습니다. 왜냐하면 이 피가 다 빠져서 죽는 거고 수치를 당하게 하는 거고 독수리한테 쪼여서 죽게 만드는 굉장히 처참한 형이에요, 원래. 그런데 예수님은 몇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아침 9시에, 우리 시각으로 아침 9시에 씨가 달린단 말이에요. 로마 시간으로. 그리고 몇 시에 돌아가셨어요? 몇 시에 하늘이 흐려지고? 12시에 하늘이 흐려지고. 우리가 해마다 했는데 올해 안 했다고 다 까먹으셨어요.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12시 하늘이 깜깜해지고 몇 시에 돌아가시고? 3시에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유대 안식일이 지금 시작되는 시간에 대략 몇 시간 남았어요? 3시간밖에 안 남은 거예요. 대략. 곧 있으면 안식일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제가 유대 안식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지금 제일 큰 명절이었죠. 유대인들에게 제일 큰 명절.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학교를 안 가요. 왜요? 유대인 절기. <laughs> 유대인 절기 때문에 학교 안 간 거예요. Passover. Passover가 뭐예요? 유월절이죠. 유월절. 지금 유월절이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유월절. 그럼 유월절은 유대인의 제일 큰 절기인데, 명절인데, 유월절이 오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뭐예요? 제일 조심하는 거. 부정해지면 안 돼요. 그래서 부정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순례가 오니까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 지키는 사람들이 그 사절단을 맞이하기 위해서 뭐를 하냐면 파견대를 만들어요. 뭐요? 석회가루를 들고 다 나갑니다. 석회가루를 들고 나가서 뭐를 해요? 길가에 무덤들이 있는 데다가 석회가루를 칠해주는 거예요. 왜요? 순례객들이 오다가 쉬다가 무덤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 사람들은 동굴을 무덤으로 썼을까요? 우리는 땅 파서 무덤을 타면 되는데 유대가 왜 동굴을 썼을까요? 대부분 집안이 석회 집안이라, 암석 집안이라 땅을 못 파요. 그러니까 땅을 깊게 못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깊게 못 파니까 대충 파가지고 얕게 파가지고 매장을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시간이 지나고 풍파가 나면, 이게 바람이 지나면 이 뼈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데 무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지죠. 부정해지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그 근무하던 사람들이 이런 유월절이 되면 다 파견이 돼가지고 거기다가 회칠, 석회를 들고 나서 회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 땅같이 보이지만 여기는 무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시라? 순례객들 조심하시오. 여기 앉거나 할 때 절대 터치하면 안 됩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 얘기를 해서 예수께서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너희가 겉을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마치 뭐와 같다? 회칠한 무덤과 같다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뭐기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맨땅 같은데 알고 봤더니 칠해져 있는 이 회칠되어 있는, 그러니까 속 안에는 썩어져 있는 시체가 있는 자들과 똑같다라는 비유적인 말을 쓸 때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되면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부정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지금 그 시체가 저기에 있으니 이 지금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부정해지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급히 내립니다. 급히. 그래서 예수님을 급히 사형시키기 위해서 했던 게 뭐예요? 오래 매달아야 놔야 되는데 빨리 죽인 이유가 어떻게, 방법이 뭐예요? 창으로 찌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게 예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다는 게, 출애굽기 할 때 원래 어린 양을 잡아 먹어야 되는 때 어떻게 하면 고기를 빨리 먹겠어요? 당시 급히 먹으라 했으니까 벨트를 매고 이렇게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옷을 입고 지금 탈출하기 준비하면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급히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예수 하나님께서 굉장히 독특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린 양을 잡을 때는 절대 뼈가 상하지 않게 해라. 그 말을 들은 탈출 직전에 있는 백성들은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기분이 나쁘죠. 참 상황을 이해 못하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이럴 때야. 최대한 빨리빨리 먹고 나가야지. 그죠? 아, 뼈가 좀 상하면 어떻고, 이 어린 양의 뼈가 좀 상하면 어떻고, 빨리 칼로 탁탁탁 쳐가지고 뜯어먹고 빨리 뼈는 버려야지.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어린 양의 뼈를 절대 상하게 하지 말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 뜻을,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했어요? 모르고 했어요? 모르고 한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 모르고 하는 거예요. 내가 다 이해가 안 돼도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죠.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자, 십자가에 똑같이 세 명이 달렸어요. 누가 예수인 줄 알아요? 똑같이 십자가에 세 명이 달렸잖아요. 누가 예수인 줄 알아요? 누가 그리스도인 줄 아냐고요? 뼈가 상하지 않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강도 두 명은 어떻게 했대요? 예수님이 가운데 있고 양쪽에 있는데 강도 두 명은 망치로 무릎을 때려가지고 뼈를 부러뜨려가지고 죽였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죽인다고 망치로 때리니까 무릎이 으스러지면서 피가 쏟아져 나와가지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순서대로 따지면 이쪽 강도 때리고 가운데 예수 때리고 이렇게 때려야 되잖아요. 이게 원리죠. 순서죠. 근데 굉장히 독특하게 여기를 때렸는데 여기를 때렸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이미 죽은 것 같으니 창으로 찔렀더라고요. 근데 물과 피가 나왔다는 거 보니까 시간 순서에 따라서 피가 이렇게 분해된 것 같죠? 심장을 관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찔러서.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창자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을 보면 그렇게 돼 있죠. 그렇게 한 이유가 뭐래요? 그의 뼈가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란 말씀을 이루셨다. 그게 뭐예요? 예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출애굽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유월절 어린 양이 했던 그게 뭐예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마다 죽음의 사자가 왔을 때 죽지 않고 다 넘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Passover 아니에요?
구원, 생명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이게 부활절의 의미예요. 이게 안식일이라고요. 그러니까 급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서 무덤에 장사했어요. 유월절이 큰 명절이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여인들이 무덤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무덤가에 가면 안 돼요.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제 간 거예요? 안식일이 끝나고 그 다음날 아침, 안식 후 첫날에 새벽 일찍 간 겁니다. 무덤가에. 예수님에게 뭐를 해드리려고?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여러분, 부활의 영광은 이런 마음을 품은 여자들로 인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래서 아침 일찍 나온 여자들로 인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남자들로 <laughs> 시작이 되지 않았어요. 기독교는 놀랍게도 남자들에 의해서 시작이 돼요. 사도들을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사도들에 의해서 시작이 되지 않았어요. 아침 일찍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 발라드리려고 나온 여인들에 의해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사도들에게 부활의 영광을 전한 사람도 누구예요? 여자들이에요. 사도들은 끝까지 무덤을 확인하고도 그냥 이상하다 하고 돌아갔어요. 그래서 기독교에 여자들이 많은 이유를 거기로 들고 있기도 해요. 어떤 목사님들은 새벽에 일찍 나와가지고 부활을 영광을 준비하신 여러분을 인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안식 후 첫날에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가, 또 다른 복음서를 보면 다른 마리아가 있긴 있어요. 또 한 명이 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본 마가복음에는 세 명이 나오죠. 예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덤에 와서 확인한 게 뭐예요? 막혀 있는 줄 알았어요. 올 때부터 걱정했단 말이에요. 벽이란 말이에요. 벽. 막혀 있는 줄 알았어요. 아무도 이 돌문을 여인들의 힘으로는 옮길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문이에요. 막혀 있는 거예요. 인생이 길이 안 뚫려 있어요. 들어갈 수가 없다 이 말이죠. 끝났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그 돌문이, 그 거대한 돌문이 굴려져 있었다고 그러죠. 제 앞에서 말씀드렸죠. 문이 막혀 있으면 벽이지만 열려 있으면 길이라고. 예수께서 죽음의 벽을 깨고 생명의 길로 나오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이 죽음의 문이 생명의 문으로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자에게는 바로 이 생명의 문이 열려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고난이 끝났습니다. 아멘입니까? 예, 고난이 끝났어요. 부활의 아침이 너무 좋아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이제 고난이 끝났어요.
이제 우리가 뭐 할 때예요? 생명의 열매를 맺을 때입니다. 생명의 열매를 맺을 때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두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 되고 그 생명의 열매를 많이 거뒀으면 좋겠고 부활의 기쁨과 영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